웃긴다. 안녕하세요. 미친 도야지 채널 미도입니다. 오늘 저는 삼 차 부스터샷을 맞으러 아내와 함께 가고 있습니다. 또 맞으면 또 아프겠죠? 이번엔 맞고 나서 한번 이렇게 좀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함께 보시죠. 캔버라 커뮤니티 클럽에 왔습니다. 여기서 주사를 맞고 갈 겁니다. 어? 뭐지? 일로 갔지 않았나 그때는? 주사 맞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주사 맞는 게 좀 더 아프네요. 아, 팔이 조금 약간 우리해지기 시작하네. 또 한 이 주 동안 이제 운동도 하지 말라고 그러고 그러니까 조심조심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주사 맞고 이틀째입니다. 음. 아, 팔의 통증이 좀 심하고 어저께 저녁에 약간 열이 있는 것 같다가 지금은 음, 열은 아닌데 머리가 좀 아프네요. 음, 일단 이튿날 아침입니다. 많이 부었습니다. 팔은 띵띵하네요. 팔이. 오늘도 푹 쉬어야 될 것 같네요. 좀 괜찮은 것 같아서 밖에 나왔는데 몸이 급속하게 별로네요. 아주 피곤하고 머리 두통도 심해지고 몸살 기운도 생기고 있습니다. 빨리 돌아가야겠습니다. 약을 안 먹고 버틸려고 그랬는데 아우, 몸에 열이 나고 몸살 감기처럼 막 쑤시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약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있네, 파나돌. 이제 상황을 지켜봐야 되겠네요. 어제 저녁에 약을 먹고 좀 푹 잤는데 개운하지가 않네요. 삼 일차 아침인데 그래도 어저께 막 온몸이 쑤시던 그거는 약 때문인지 약 기운 때문인지 사라졌네요. 그래도 이따 오후가 되면 또 약간 아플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지금 상황이 이렇습니다. 사 일차 아침입니다. 아, 어쩌다 보니 뭐 설날까지 이렇게 계속 그런데 있는데 머리에 약간 돌을 눌러놓은 것처럼 계속 지그시 심한 건 아니지만 좀 아픈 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팔은 이제 통증은 있지만 이제 올려도 괜찮을 정도까지 그렇습니다. 어저께는 약을 먹지 않고 잤는데 저번보다는 좀 나은 것 같습니다. 저번에는 꽤 오랫동안 아팠는데 이번에는 약 한 번 먹고 이 정도면은 좀 괜찮은 것 같네요. 내일이나 모레 정도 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오 일차인가요? 이게 머리가 약간 지긋하게 누르는 게 좀 오래가네요. 계속. 그래도 이제 많이 좋아졌습니다. 아무튼 이번 주는 계속 푹 쉬고 있습니다. 설날에 쉬고 있네요. 좋은 하루 되세요.
So there will probably possibly be some changes to the classes.
이렇게 오는 건가 보다. 얘가 비결아. 돌아온다. <laughs> 설날을 맞이해서 아내가 뭐 살 거에 따라서 왔는데 뭐 먹을 데가 없습니다. 배고파 죽겠는데. 아직까지는 몸은 괜찮습니다. 약간 추운 거 빼놓고는. 뭔가가 좀 바뀐 것 같아서 모르겠다.
쌈이 없으면 그냥 미트볼 먹을래.
음료수는 뽑는데 밖에 있지 따로.
잘 안 들린다. I will give you call in two minutes. Okay? Five minutes. 어, 엄마 지금 뭐 하고 있으니까 five minutes 뒤에 전화할게.
어, 뭐 이렇게 많이 주지? 저게 다 세트인 거야? 보자. Yes. 콜라가 없어지다니 이런. 십삼 불 팔십짜리야 이게? 밥은 어디 볼까? 밥은 볶음밥? 이게 말라구만 이 소스가.
한번 먹어볼까?
괜찮아 맛. 아주 뭐 되게 진한 맛 먹을 수 없는 말라는 아니고 괜찮아. 아, 고기가 맛이 없다.
맛있어? 맛 없어?
아, 이것 때문에 그 느낌이 확 난다. 만두랑 밥만 줘도 좋겠다. 야. 밥도 그냥 괜찮아. 얘네 전통 그 향나는 밥 있잖아. 혹시나 싶어서 내가 이거를 안 뿌렸으면 좋겠었는데 말하는 거 까먹었어 아까. 마라가 먹을수록 허한 맛이 나네. 아, 다 먹었습니다. 맛은 말라를 싫어하면 안 드시는 게 낫고 약간 양꼬치를 구워 먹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나름 약간 기대했는데 음, 그냥 노멀한 수준? So so입니다. 거기서?
어, 육십 퍼센트고 additional five percent four hundred.
어,
사팔에서 삼백이십 불, 삼백오십 불.
육십오 퍼센트 할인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 one ninety-eight. Yeah, original price is uh 이런 거 딱 나와.
나이키를 저번 주부터 못 들어가는데 오늘은 사람이 없어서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어, 여기 큼지막하다. 여기 진짜 미국식으로 해놨네. 아, 팔십구 불 요런 거 이쁘네, 이거. 응? 얼마야 이런 게?
오십구 불이래.
하나 사, 그럼 같이.
아, 됐어.
아니, 뭐, 너 잘 들고 다니잖아, 그런 거. Medium large 사이즈. 얼만데?
삼십구 불이야.
삼십구 불?
어. 아, 근데 나 이거 똑같은 거 라자다 있어. 그냥 라자.
오늘 구매한 모자입니다. Bucket hat이라 그러는데 모양이 별로일 것 같은데 오히려 괜찮네요 이게. 그리고 아이를 위한 신발 칠십구 점 구 불짜리입니다. 예뻐 보이고 편해서 샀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원하던 빈티지 가방, 이거 이십구 점 구 불인데 요거 예쁘다. 볼수록 예쁘다. 이런 디자인을 좋아합니다. 물 빠진 색감에다가 약간 빈티지한 형광색. 오늘 산 모자입니다. 가방과 신발까지. 푸마. 어, 푸마가 이런 디자인을 좋아 난. 이 푸마 페라리랑 이거, 이것도 예뻐. 빨간색 딱 시크 들어간 거 이런 거. 와이프도 하나 신발을 샀습니다. 드디어. 나이키 엠투케이 테크노입니다. 최저가고 디자인도 좋고 그래서 샀습니다. 뭐야, 약간 까진 거야 뭐야 이거. 나는 있는 신발 잘 신는 게 내 목표야. 난 신발은 정말 한 개 이상은 절대 필요 없다 생각해 싱가포르에서. 모자부터 가방과 신발까지. 나이키 그녀. 음, 이제 많이 좋아졌습니다. 팔의 통증도 거의 사라졌고 머리가 지긋하게 눌러놓은 듯한 느낌도 이제 거의 없네요. 어제 좀 돌아다녀서 걱정을 했는데 음, 문제가 없었습니다. 끝난 것 같습니다. 거의. <laughs> 이제 정리해서 영상을 만들어야 되겠네요. 템피니스 이케아 가는 길. 오늘은 이제 육 일차입니다. 이제는 뭐 팔은 다 좋아졌고 뭐 정상으로 생각되는데 좀 괜찮아서 또 나갔다가 에어컨 바람 쐬니까 또 몸이 확 나빠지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아무튼 이제는 거의 정상이고 에어컨 바람만 좀 안 쐬고 그럼 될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아침에 맥도날드에 와봤습니다. 여기도 춥네요. 오늘 에어컨 바람 안 쐬려고 그랬는데 또 춥네. 그럼. 아, 아침부터 이렇게 먹으면 또 돼지 되는 거 아니야?